오늘은 부활 후 열아홉 번째 날로서 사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양자의 영을 받은 우리이며 성경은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바울은 믿음에 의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된 그대는 하나님의 영을 마셨습니다. 그대는 다시 두려움에 빠지게 하는 노예의 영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므로 하나님께서는 당신들의 마음에 그분의 아들의 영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대는 아들이 되게 하는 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영에 의하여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노예의 영과 두려움의 영 밑에 있는 사람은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의 영을 사랑의 영과 바꾼 사람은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영의 눈을 열어 주가 주시는 은혜를 깨닫게 하소서. 매 순간 직면하고 경험하는 두려움과 위험에서 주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의 성경 낭독자는 박은혜 권사입니다.